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여름 휴가 겸 남편이랑 순이랑 같이 평 계곡 있는 곳으로 캠핑 나왔습니다. 요 텐트는 저희의 첫 텐트인 고투 아스트라인이에요. 리빙쉘 텐트인데 저희가 캠핑 처음 시작할 때 구매한 텐트입니다. 오늘 이 텐트로 계곡 캠핑 재밌게 해보겠습니다. 와!
일단 햇빛은 안 들어오고.
일단 문을 다 개방하자. 완전 기본적인 리빙쉘 텐트인데 이렇게 문을 싹 다 열면 개방감이 너무 좋아서 햇빛을 <laughs> 너무 많이 받고 있긴 하지만 바람이 불면 좀 그래도 시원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아, 너무 덥다.
아, 뜨거워.
다 부어, 다 부어. 의자 필 필요 있나? 그냥 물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일단 어느 정도 세팅은 해놔야 되지 않을까?
아, 너무 더워요. 진짜.
더워도, 진짜 더워도 너무 덥다.
이거 휴가 맞나? 기본적인 의자랑 테이블만 세팅해놓고 바로 계곡으로 갑시다.
네.
와, 진짜 시원해. 너무 시원하다. 순이는 물 들어가기 싫어서 발버둥 치고 난리 났음. 우와, 완전 시원해. 좋다. 오. 물놀이를 끝내고 이제 밥을 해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화롯대를 펼쳐서 고기를 구워 먹을 예정입니다. 나의 소중한 화롯대. 바베큐용 참숯을 사왔어요. 우와! 불을 붙여보겠습니다. 짠!
어우.
순이야, 더워서 어떡해? 시원하지? 맥주가 별로 안 시원해서 얼음에 맥주 탔어요. 짠! 너무 시원하다.
야, 이리 와. 짠. 아니, 마트에서 장 볼 때 그릴을 샀거든요? 근데 그 그릴이 그 쇼핑 카트랑 비슷하잖아요? 거기에 두고 온 것 같아. 없어. 숯은 준비되었지만 그릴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. 매점에 팔겠지? 오늘 저녁은 숯불 목살구이랑 오겹살 구이입니다. 이열치열 맛있게 먹자. 이렇게 칼이 안 들어? <laughs> 이 칼 진짜 안 드는데? 어머, 망했다. 양파쌈도 먹고 구이도 먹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이거 이렇게 조조님이 이렇게 먹더라고요. 와, 목살 진짜 잘 구워졌다. 이 캠핑장 사장님이 이 그릴이 숯이 발려져 있는 엄청난 그릴이라고. 오늘 쌈야채랑 버섯, 양파까지 준비됐습니다. 솔캠도 좋지만 남편이랑 오면 가장 좋은 건 맛있는 걸 종류별로 많이 먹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고기도 오겹살, 목살까지 맛있게 구워보겠습니다. 어, 밥쌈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
와.
양파에. 진짜 맛있다. 소주 마실 거야? 맥주 마실 거야?
또 주지?
소주? 소주 세팅할게요.
빨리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소주 세팅. 고기엔 소주죠? 짠! 짠! 진짜 맛있다.
확실히 숯불에 굽는 게
음. 버섯은 구울 때 이렇게 자르지 않고 통으로 완전 굴려서 구운 다음에 그 다음 다 구워진 버섯을 이렇게 톡톡톡 자르면 거기에 약간 채수가 싹 가득 머금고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
육즙이.
먹꿀팁. 이거는 깻잎. 깻잎을 양파도 넣어서. 짠. 음. 청양파가 진짜 미쳤다.
음.
저희는 삼겹살보다 오겹살을 더 좋아해요. 약간 그 껍데기가 도톰하게 있는 게 씹을 때 맛있어가지고 식감이 삼겹살보단 주로 오겹살을 먹습니다.
바짝 익혀야 돼.
짠. 와, 좋다.
지금 나와야 돼, 역시.
음, 고기가 너무 맛있네.
아. 오. 겁나 넣어.
와사비까지 올려서. 음, 맛있다.
고기는 다 먹었고 원래는 점심으로 먹으려고 준비해왔던 칼국수 비빔면이 있는데 이 차 안주로 칼국수 비빔면을 먹어보려고 합니다. 아니, 칼비면 먹으려 하는데 면 두 개 넣으래요. 칼비면 맛있겠다. 약간 고기랑 소주 한잔 하면 탄수화물 땡기잖아요? 이 차 안주로 칼비면 잘 끓여서 먹어보겠습니다. 칼국수 비빔면을 시원하게 만들었습니다. 이 차 안주로. 칼국수 면을 삶고 진짜 이 만능 비빔장? 이것만 넣었어요.
음.
아니, 비빔면 양념장이랑 사실 맛은 똑같고 칼국수 그 면 식감이 너무 쫀득쫀득하니까 너무 좋다.
그러다 약간 깻잎 향이 싹 생기니까.
음. 아, 계곡 너무 좋다 진짜. 진짜 너무 더웠는데 계곡물에 발만 담궈도 너무 시원해요 진짜. 너무 좋다.
오늘의 잠자리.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이너 텐트는 세팅을 안 하고 그냥 <laughs> 그라운드 시트에 발포 매트 깔고 자충 매트 깔고 담요 깔았어요. 벌레들이 좀 있어서 여기서 잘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세팅했습니다. 고기 다 구워 먹고 칼비면까지 먹고 조금 쉬다가 맥주랑 만두 구워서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냥 자기는 아쉽잖아요? 맞죠? 만두 맛있게 구워서 맥주랑 한잔하고 오늘 저녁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양 쌍방향으로 다 삼백육십 도 메쉬망으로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덥지 않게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드라마 보다가 갑자기 라면 끓였어요. 그만 먹어라.
순이야, 잘 잤어? 순이 잘 잤어? <laughs> 정리하고 가자.
오늘 놀고 간 사이트 철수 끝냈습니다. 저희는 오늘 일찍 공항으로 가야 될 일이 있어서 이만 캠핑 마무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순이 안녕. 순이 안녕. 순이 안녕.